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목사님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목사님 생일 축하합니다. 저거는 쓰고 계신다고? 저건 쓰고 계시고? 아니 어차피 바람 때문에 목사님 나와 계세요. 자, 할게요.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목사님 생일 축하합니다.
사진 찍어줘 빨리 사진.
대박 good time. 아니다.
아 힘들어. 저기 보고 뿌이 해주세요. 애들 들어가자.
나의 모든 삶을 인도하신 분, 지금도 살아계셔 함께 하시는 분, 내가 숨을 쉬는 모든 것 감사, 어디로 가든지 신뢰하며 감사.
학교 아니지? 너 영상이냐?
네. 신고하려고.
저기요, 저는 그냥 쉬는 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나. 야, 이거 가격이 중요하냐? 근데 이거 해준 나는 만져보면 달아.
얼마 예상?
12만 원.
아니, 일단 세게 부르세요, 이번에. 저번에는 너무 이번에 세게 부르세요.
좀 많이 세게 부르세요.
45만 원.
너무 약해요. 너무 약해요.
500만 원.
너무 세요.
목사님 그냥 보세요.
와.
네, 알레르망. 저기서 게스트하우스에 주무실 때 생일 주시죠.
야, 알레르만 근 거야?
네, 알레르망.
저기 북한 거.
알레르마. 정품.
와우.
오, 야, 이게 어디서 이런 거.
알레르망.
알레르망.
알레르만 일하시는 분이냐? 어?
아니, 애들하고 같이 고민을 했는데요.
아, 네.
애들이 목사님 맨날 게스트하우스에 주무시니까 이불을 좀 좋은 걸로 해드리고.
하긴 맞아요. 저 이불 진짜. 어느 분이 거기서 침 맞는지도 몰라. 침 맞고 피 흘리고 막 그런 거 몰라.
애들이
사랑합니다. 야, 진짜 이거 좋다.
그쵸.
야, 이거 동그랗게.
한 시간 전에 꿀잠
진짜?
만져봐.
어?
만져봐.
맞아.
와. 와.
근데 어떻게 이런 안목을 키웠어? 쌤 감사합니다. 아니야?
저는 막 뭘 살까 막 그랬는데 애들이 이것저것 막 얘기하다가 이불이요.
야, 이 정도면 진짜 역대급인데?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영상편지로 전하게 됐는데요.
와, 야. 아, 고마워. 네, 고맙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하나님, 이 땅에 여러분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 얘기 하려고 한 게 아니고요. 이 전. 감동받아서 그래. 전에 영상.
목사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영상편지로 전하게 되는데요. 저희에게 말씀도 선포해 주시고 저희를 항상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생신 축하드립니다.
저의 멘토이신 임훈택 목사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말씀을 선포하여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목사님을 만난 뒤로부터 점점 변해가는 저를 보시며 힘이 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목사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임훈택 목사님 생신 축하드려요. 저희를 위해서 많이 힘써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목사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목사님이 계획하시는 모든 사역이 잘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화이팅!
목사님, 항상 저를 위해 응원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목사님, 생신 축하드려요.
임훈택 목사님 생신 축하드려요. 항상 저에게 좋은 말씀을 선포해 주시고 또 가장 중요한 청소년 시기에 목사님을 통하여서 많이 변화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ING로서 보낼 수 있는 시간이 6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이 6개월 동안 정말 후회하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생신 축하드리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언제나 감사드리고 생신 축하드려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목사님, 생신 축하합니다.
후! 목사님 안녕하세요. 저 민주예요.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 켜게 된 이유는 목사님 생신 축하해드리려고 켰는데요. 일단 먼저 목사님 생신 축하드리고요. 제가 목사님을 만나고 또 ING라는 청소년 교회에 소속될 수 있었던 것은 다 하나님의 축복 덕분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항상 감사하고 있어요. 이번 여름 사역을 통하여서 주님과 더 가까워지고 또 주님의 계획 안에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학생으로서 이제 ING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1년 반 정도 남았는데요. 그 1년 반 정도 동안 정말 열심히 사역하는 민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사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생신 축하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ING 차서연
박나연입니다.
목사님 생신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희의 중학생 시기에 하나님께서 정말 선물같이 보내주시고 또 저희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저희가 목사님 생신을 맞이하여 오행시를 준비했습니다. 운 띄워주세요.
훈,
훈택 목사님, 택하심 받으신 우리 목사님, 목사님, 사랑합니다.
택, 목, 사, 님,
님 가는 길 우리도 따라가오.
예! 와! 목사님 정말 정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임훈택 목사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목사님 생신 축하합니다. 목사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목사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늘 저희를 위해 노력해 주시고 저와 하나님이 더 가까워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정말 사랑합니다.
목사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항상 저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문예셀 브리더 장혜성입니다. 이렇게 목사님 이번에 생신 맞이하셔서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목사님 생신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늘 저희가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목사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사랑해요.
목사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만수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목사님 생신 축하드려요. 목사님 생신 축하드려요.
목사님!